야, 이거 완전히 폭우네, 폭우.
예, 안녕하십니까. 산전수전 티비 고캠입니다. 어, 삼 주 만에 드디어 출정을 합니다. 삼 주 만에, 삼 주. <laughs> 예, 현재 시간이 열 시 이십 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아, 오늘 갈 곳은요, 어, 경남 합천에 있는 가야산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비 소식도 있고 오후부터는 좀 기온이 또 전국적으로 많이 떨어져서, 어, 눈 소식도 있다는데, 음, 아마 오전에는 그래도 가야산이 한 해발 한 천오백 미터 정도 되니까, 어, 겨울철에는 비가 오면 아마 눈이 오지 않을까 하는 큰 기대를 가지고, 예, 오늘 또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가야산까지는 거리가 상으로 한 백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그렇게 나오고, 시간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시간이 지금 많이 늦은 관계로, 어, 조심해서 운전을 하고, 어, 도착해서 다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예, 해인사, 어, 톨게이트를 빠져나오시면, 어, 씨유가 하나 나옵니다. 지금 시간이, 어, 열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어, 일반 상점은 다 문을 닫았기 때문에, 어, 필요한 물품이 있으면 여기서, 어, 사가시면 됩니다. 저는 <laughs> 밤에 먹을 막걸리 한 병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휴. 이야, 여기 생탁도 있네. 지평, 서울 장수 막걸리. 생탁 하나 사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야산 백운동 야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포항에서 출발한 지 한 시간 사십육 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화나네.
자, 오늘은 집에서 도시락을 사왔습니다. 도시락. <laughs> 도시락입니다. 도시락. 도시락을 해서 아까 오면서 사온 생탁 막걸리 시원하게 얼음 막걸리, 막걸리는 시원해야 또 맛있죠. 몽땅 투어. 어, 생탁 막걸리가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주류 대상을 받은 막걸리입니다. 오뎅 볶음하고 멸치 볶음, 이게 아마 밥 같은데, 어, 밥. 예, 밥 위에, 어, 계란 후라이도 올라가 있습니다. 이야, 센스 만점이네. 예, 된장찌개. <laughs> 야, 따끈따끈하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진수성찬 시원하게 막걸리부터 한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맛, 진짜 맛있네. 밥부터. 야, 또 계란이 올라가니까 확실히 또 퀄리티가 또 틀리네. 음, 역시 맛있네.
아이쿠, 아이쿠, 아이쿠. 이야, 비가 많이 오네. 네, 이제부터 가야산 산행을 시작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어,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출발! 천천히 가야산 정상까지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멀리까지 왔는데 차에만 <laughs> 있다가 갈 수는 없고, 비는 추적추적 내리지만 네, 출발하겠습니다. 자, 여기 오늘 드디어 들머리가 시작되는 옹기골 탐방로입니다. 자, 이 년 만에 다시 가야산으로 입산하겠습니다. 야, 좋다. 비도 오고 운치 있네. 최고다. 네. 자, 야, 얼마만에 우중산행이지. 어, 지리산의 반달곰이 가야산에서 동면을 한다고 합니다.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큰 돌 하나. 야, 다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제 백운암지에 도착했습니다. 어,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이제 이 킬로미터 올라왔고요. 자, 칠불봉, 상왕봉까지는 아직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어, 만물상으로 가는 갈림길에 있는 서성재까지는 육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몸은 무겁지만 마음은 하늘을 날아갈 것 같습니다. 아휴. 자, 조금만 더 이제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십 분, 이십 분만 더 올라가면, 자, 오늘은 정상 칠불봉 상왕봉까지 도착을 합니다. 힘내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예, 서성재 도착했습니다. 아, 역시 서성재더라. 아, 아, 칠불봉까지는 이 점 이. 젖은 장갑, 새 장갑으로 교체를 해야 되겠습니다. 장갑에 물이. 아, 다시 출발. 어, 어, 춥다. 어. 조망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 어, 철로 된 난간이 있는데, 우와, 뭐야 이게. 우와, 어, 이야, 멋지다.
아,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무겁다. 야, 이제는 완전히 아, 구름으로 지금 뒤덮여 버렸습니다. 비 오는 날 절대 밟으면 안 됩니다. 이거 완전히 얼음보다 더 <laughs> 미끄럽습니다. 비 오는 날 겨울철 어, 나무까지, 나무 뿌리는 절대 밟지 말자. 이렇게 안전하게 사이사이. 어휴, 야, 저기 또 바람이 장난이 아닌데. 어휴. 야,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 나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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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어. 아따, 오르자. 끝은 있다. 힘내자. 하자. 할 수 있다. 다 왔다. 도착했다. 아이고, 다리야. 자, 칠불봉 삼백 미터, 상황봉 오백 미터. 저 철계단이 지그재그 저기 정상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바람이, 아이고야. 가야지. 아, 차에서 끓여온 레몬 차. 아, 다 왔다, 다 왔다. 아, 진짜 다 왔다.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바람 소리.
오, 이 뭐야. 하늘에 태양이. 아이고. 아, 눈은 오라는 눈은 안 오고. <laughs> 아이고, 이거 뭐 무슨 일이 일어날 것만 같은데. 와, 이야, 와, 이거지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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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와, 이거 좀 낫네. 아이고, 날려갈 뻔했네. 어휴, 어휴. 와, 여기 지금 칠불봉에서 상황봉 가는 길입니다. 이쪽은 거짓말 하나 안 하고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가야산 상황봉 천사백삼십 미터. 우와, 아, 와, 놀자, 놀자. 아, 어, 힘들어. 야, 어, 아, 아, 심장이 터질 것 같네. 아이고, 이거 다, 아, 좀 쉬었다. 아까 미리 부어놓은 전투식을 어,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배도 고프고 좀 춥고 그래도 대충 나가사키 짬뽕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올라온 백운동 탐방지원센터 삼 점 팔 킬로미터까지 다시 내려가서 포항으로 무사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멋지네. 낙낙장송 변치 않는 이 절, 절기, 절개, 절개. 참, 아, 언제 볼지는 모르겠지만 오늘은 너와의 이별을 해야 되겠구나. 다시 올 때까지 변하지 말고 항상 이 자리에 있어 주기를 바란다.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이고, 아이고, 안되네. 될라가 모르겠다. 예, 예, 산전수전 티비 고캠입니다. 예, 이제 어, 백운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어제 와서 차박을 하고요. 오늘 어, 칠불봉, 가야산 칠불봉, 조금 전에 상왕봉 정상을 보고 왔습니다. 이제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도 지금 많이 좀 추워지려고 하고, 어, 더 추워지기 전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휴대폰 배터리도 없고. 아무튼 오늘도 무사히 포항까지 복귀를 하고 다음에도 어, 멋진 산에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항상 어리버리한 산전수전티비의 고캠이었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올라갈 때는 두 시간 동안 비 쫄딱 맞고 올라갔는데 내려오니까 <laughs> 지금 날씨가 이렇게 바뀌어져 있습니다. 아, 아이고 우리야. 아직까지 옷이 덜 말라가지고 축축한데 저기도 운해가 막 피어 올라 있고, 와, 정상에서 어, 저 풍경을 봤더라면 정말 멋졌을 텐데 하늘의 구름도, 와, 일기가 바뀔 수가 있는지. 하늘 진짜 파랗네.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라서 그런지. 하, 여긴 아직까지 <laughs> 물바다네, 물바다. 네, 대충 이제 정리를 하고 포항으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무사히 산행을 하고 어, 내려왔습니다. 가야산 산행 어, 두 시간 동안 비 쫄딱 맞고 어, 힘들게 올라갔지만 어, 그래도 의미 있는 하루였습니다. <gasps> 구름 흘러가는 거 봐라. 와. <laughs>